예, 안녕하세요. 실력 반등, 주식 반등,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. 오늘 반등 나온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. 예. 일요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 비료주들 자리 괜찮다, 중국 관련 뉴스까지 가져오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먹거리 파동이 있을 수도 있고, 인플레 이야기도 하면서 비료주들 지금 차트 보겠습니다 하면서 비료주들 쫙 봤는데, 오늘 비료주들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. 예, 좋아요 여러분이 누르셨던데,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매수를 하셨겠죠. <laughs> 현대사료 같은 경우는 오늘 갭 2%에 11%까지 올라갔다 왔거든요. 이것도 한 7, 8%는 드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한일사료 같은 경우도 오늘 갭이 한 4%, 예, 맞죠? 4% 떠서 12%까지 올라갔다가 왔습니다. 지금도 충분히 수익권이실 거고, 뭐 현대사료도 어제 분명히 눌림에 자리를 줬습니다. 제가 일요일에 말씀드렸고 어제 월요일에 충분히 자리를 줬고, 한일사료도 마찬가지죠. 충분히 줬고, 제가 효성 OMB도 충분히 어제 자리를 주고 오늘 지금 3, 4% 수익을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효성 OMB나 나머지 뭐 현대사료, 한일사료 같은 경우는 오늘 물량 한 3분의 2 정도는 정리하셔야겠죠. 예, 아직 안 파셨다면 뭐 물량 난 끝까지 먹겠어 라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, 사신 분들은 앞으로 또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하락이 나오면 또 나중에 저가에 잡으면 됩니다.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 이상은 정리하시기를 말씀드리겠고, 제가 그때 말씀드리면서 남해화학은 이건 고수들의 영역이다, 이미 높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다른 종목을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. 물론 오늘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3% 갭에 5%까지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단타파동 나왔으니까 뭐 하신 분들 뭐 잘하셨습니다. 예. 어제 잡으신 분들은 더 잘하신 거고요. 제가 비료주도 괜찮다고 말씀드렸고, 대신 제가 남해화학은 말씀드릴 때 이미 자리가 높다, 고수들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한일사료, 현대사료 말씀을 드렸고, 뭐 효성 OMB 같은 것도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조비나 경농은 생각보다 경농은 차트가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고, 조비 같은 경우는 경농보다 나은데 이것도 뭐 위에 구름대가 있다고 말씀을 제가 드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시아 종묘 같은 경우도 뭐 어제 사셨으면 아주 약수익권인데 이것도 뭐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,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냥 어느 정도 물량 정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, 그냥 스윙주들은 그냥 안정적으로 생각하시고, 분석하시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또 말씀드린 종목들 뭐 본전가이거나 얼마 전에 말씀드린 종목들이 또 있죠. 찾아보시면 바로 아실 텐데, 그런 종목들 뭐 저도 한 1, 2% 올라가 있는 걸로 확인했는데, 그런 종목들 아직 슈팅나지 않았으면 뭐 괜찮은 자리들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반등개미였고, 이런 종목들 분석을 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, 장전 뉴스도 아침에 해드리고 있으니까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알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등개미였습니다.